자, 5차까지 갈 것 같아요. 자, 유저님하고 저하고 결승전 갈게요. 자, 이분도 장난 아니신 것 같은데. 아, 팀 봐봐. 와우. 자, 50억이에요, 50억. 아, 오늘 저기 여자친구가 나가가지고, 자, 늦게 들어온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자, 방송 일찍 시켰어요. <clears throat> 오늘 일도 다행히 없고, 이런 날 좀 방송 일찍 달려왔어요, 한번. 자, 결승전 갑니다. 자, 또 한번, 빡팀. 자, 방금 산 피콜로 쓸게요. 4만원짜리 피콜로. 자, 4만원짜리가 전판에 밥값 했어요. 아, 제 여자친구랑 혼인신고는 했습니다. 다행히. 자, 여자친구랑 혼인신고는 다행히 한 상태라서요. 자, 피콜로. 아, 피콜로 지금 레벨 1인데, 아, 속도 83이에요. 엄청 빨라. 자, 187에 83이면 몸도 좋죠. <clears throat> 근데 아쉬운 게 대인 수비가 74밖에 안 돼. 결정타 44,000원이에요. 44,000원. 자, 구단가치 500이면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전설을 따라잡을 수 있어야 돼. 애 키우고 있죠? 맞아요. 아, 힘들어. 저 근데 이제 원래는 와이프인데 여자친구로 하고요. 왜냐면 여기는 중학생, 고등학생, 중학생들이 많이 보니까 중학생한테 와이프, 와이프 하면 이 거리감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좀 친근한 느낌으로 가려고 여자친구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아, 이거 제가 여자친구 100일 선물로 준 거예요, 저.
오늘 올드트래포드에서 인사드립니다.
자, 갑니다. 자, 한수 부탁드려요.
자, 선축으로 경기 시작됩니다. 디디에 드록바, 헐.
자, 찬스죠, 좋아. 자, 드록바 크로스가 될라나?
자, 멋진 패스.
아, 역시 드록바 크로스가 좀 후지네요.
크로스 올라옵니다만, 네, 수비수가 아주 편안하게 잘 처리합니다.
자, 전설 드록바 같으면 크로스 괜찮은데.
우승 청부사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우측면 지배자 마이콘, 엘리뉴 토레스,
야, 이게 문제죠, 이게. 자, 피콜로 너의 능력을 발휘할 때야.
드록시의 드록바.
자, 뺏어봐, 피콜로. 그렇지, 피콜로.
멋진 기술로 공 따냅니다.
자, 피콜로 잘했어요. 자, 4만원짜리가 밥값하네요.
라파엘 반더바르트, 월드베스트 마이콘, 월드베스트 이브라히모비치. 자, 패스할 동료를 찾았습니다.
자, 어제도 제가 우승 2차 토너 우승했죠, 어제도.
강한 태클 들어가는데요. 네, 공 뺏지 못했고요.
자, 저를 얕잡아 보시면 안 됩니다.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골 직전에 가로막힙니다.
아, 이거를 저 거시기 하네.
우승 청부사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우측면 지배자 마이콘,
아, 역시 즐라탄은 골은 아까진 잘 가는데 마무리가 아쉬워요.
존 오비 미켈, 엘리아킴 망갈라, 자카르도, 헐크.
자, 마무리는 진짜 구라탄도 그렇고 다 부죠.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아, 11 즐라탄이 좀 그나마 마무리가 낫더라고요.
다니, 2002 전설 유상철, 월드베스트 이브라히모비치, 루이스.
근데 몸이 둔해. 멘트 개그죠.
굉장히 어려운 경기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월드베스트 토레스.
자, 위기죠, 위기. 자, 일로 줄고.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위험해.
공은 골키퍼의 품에 안깁니다.
그렇지. 자, 피구.
좋은 패스입니다.
안 돼. 아, 이거. 자, 김태형은 저도 써봤는데 크로스가 좀 안 좋았어요.
크로스 시도. 자, 키퍼에게 바로 가는군요.
걱정은 별로 안 했어요, 약간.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축구공은 둥글고 축구에는 변수가 많이 있지만 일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경기를 치르게
그렇죠.
이거 안 돼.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된다면 팀이 유일하다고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런 거 제일 약해.
특히 OT에서의 이 맨유의 힘은 정말 대단하죠.
위험하다.
상당히 선수들의 어떤 자신감도 아주 크고 팬들의 기대도 상당합니다.
빡세, 빡세.
공 뺏어냅니다. 중요한 순간, 중요한 플레이. 반더바르트,
자, 가자, 가자. 진짜 깡패야. 방금 봤어요? 뒤에서 빼는 거 봤어요?
엘리뉴 토레스, 월드베스트 드록바.
깡패가?
자, 옵사이드가 선언됐지만 정말 간발의 차였습니다.
아.
지금은 공격수의 마음이 좀 앞섰던 것 같아요. 약간 좀 먼저 들어갔는데 지금 뭐 심판이 잘 본 거예요.
망갈라, 크리스티안 자카르도, 라파엘 반더바르트, 즐라탄.
자, 에어빠님 팀도 마찬가지. 에어빠님 팀도 저래요. 뒤에서 와서 뺏어요. 자, 많이 뺏겼어요. 특히 굴리트 있죠? 굴리트한테 많이 뺏겼어.
네, 수비가 압박해 들어옵니다만 약간 부족합니다. 네, 볼을 멋지게 터치합니다.
아, 이거 패스 줄걸.
우승 청부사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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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드록신 드록바,
자, 망갈라. 망갈라 좋죠. 망갈라. 자, 망갈라가 솔직히 인공지능이나 좀 다른 건 좀 안 좋은데, 몸빵 하나는 좋아요, 속도랑.
자카르도, 이브라히모비치, 드록바. 네, 패스 받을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다니,
아, 진짜. 망갈라, 아니구나.
디디에 드록바, 데이빗 알라바.
자, 상대방 여기서 긴장 타겠죠. 아, 안 돼, 안 돼. 아이, 실수로 뺐다.
전반전이 끝난 지금 양 팀이 아주 팽팽하게 두 팀 맞서고 있습니다.
그렇죠, 맞아. 다리 분지로 시작해야 돼요.
자, 오늘 경기 팬들이 전혀 만족하지 못하는 표정입니다.
자, 시간을 봤는데 실수로 뺐네요.
이런 이제 분위기가 후반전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좀 아니었네요.
아, 알고 있었는데.
자, 저건 당연히 프리킥이죠. 월드베스트 토레스.
자, 자, 안 돼, 안 돼, 얘들아. 좋아.
패스를 끊어냅니다.
피콜로 지금 또 커트 하나 했어요. 생각보다 괜찮네요, 피콜로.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자, 피콜로 교체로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라파엘 반더바르트,
아, 여기가 아닌데.
이브라히모비치 길목 차단. 가끔 이렇게 일어나는 일이죠.
차?
첫 번째.
아, 이걸 못 넣었어. 아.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넘어질 듯 말 듯 하면서 균형 잃지 않습니다.
아, 아깝네. 저걸 못 넣었어요. 그쵸?
헐, 이브라히모비치.
이런 찬스 다시 안 오는데.
공 움직임이 빠른데요. 태클 타이밍이 정말 좋은데요.
아, 이 깡패네 또. 또 뺐네.
월드에서 비구.
자, 헐크도 몸이 좋은데 헐크도 뺏기네요.
네, 공 뺏깁니다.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반더바르트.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결정적인 순간 발 뻗어서 가로챕니다.
자, 역시 애들이 인공지능이 좋구만. 자, 피콜로 다시 한번 가치를 볼 수 있는 기회죠.
골드레 이브라히모비치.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자, 공 가로챈 선수가 동료에게 아주 칭찬을 많이 받는데요. 헐, 존 오비 미켈, 라파엘 반더바르트, 2002 전설 김태영, 엘리뉴 토레스,
자, 후반주로 가면 전 불리하기 때문에 지금 한 골 넣어볼게요. 자, 팀이 후지면 뒤로 갈수록 불리하더라고요, 제 경험상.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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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좋아.
미켈 알라바, 다니. 경기를 지배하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는데 골이 안 나네.
저 선수가 이렇게 플레이를 하게 되면 팀 전체 분위기 보세요.
아.
살잖아요.
자, 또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피구,
자, 크로스 오겠죠?
문전으로 크로스.
나이스 컷.
네, 키퍼가 나와서 공중에서 낚아챕니다. 적극적인 플레이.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자, 좋아.
헐크. 아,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마스크맨 김태영.
아, 왜 자카르도가 여기까지 오지?
가로챕니다. 존 오비 미켈.
자, 위기입니다. 이거 위기입니다. 이거 제 최대 위기인데 잘 잘랐어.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네, 관중은 약간 힘 빠지는 장면인데요. 다시 한번 골키퍼에게 백패스 뒤로 돌립니다.
자, 잘못 눌렀네. 자, 이때를 틈타서 교체 한번 할게요. 아, 진짜 힘드네, 이거. 리베리가 패스가 좋은가? 한번 넣어보죠. 자, 이 판 끝나고 토너먼트 바로 갈게요. 자, 토너먼트 참가하실 분은 대기해주세요. <clears throat> 아, 이거 뺏기만 하면 골인데 뺏을 수가 없네.
다비드 루이스. 네, 두 선수가 몇 차례 주고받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멋진 리턴 연결.
자, 이거 위험해. 피콜로, 제발, 피콜로!
골드베스트.
와우! 와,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 어쩔 수가 없어.
경기 종료 직전에 터진 극적인 골.
아, 따라갈 수가 없었어요, 이거는 진짜.
네, 치명적인 골입니다. 이제는 반격하긴 힘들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네요.
자, 양팀 감독이 모두 교체 카드를 빼듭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리베리, 사무엘 에투, 우승 청부사 종종이 울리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막판에 한 방 먹었네. 아.
자, 이런 장면
그 버저비터였어요.
이번 주 내내 리플레이 되겠는데요.
거의 버저비터. 아.
그렇습니다. 네.
어제 결승전 대박에서 어제 결승전에 제가 1대 0으로 지고 있다가 90분에 골 넣었어요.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축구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연장 가서 PK 가서 이겼잖아요, 어제. 대박 게임 하나 있었어요, 어제. 자, 우승 축하드립니다, 우승. 자, 저희 상품은 없고 그냥 축하만 드릴게요. 자, 월베유저님 우승하셨고, 자, 제가 준우승했네. 아, 잘하시네요, 진짜. 와.